최대 1년 보증 자체 warranty, 수리 걱정 없는 차나두 점검센터, 출고 전 꼼꼼한 검수, 리프트 필수 점검, 다양한 정보까지 끝까지 책임지는 중고차는 차나두.
대표님, 요새 차가 잘 안 팔린다는데 사실인가요?
맞아.
우리 많이 어려운 것 같은데 저 월급은 주실 수 있는 거죠?
아마도. 아, 근데 차 진짜 안 팔려. 아무래도 요즘에 경기가 진짜 안 좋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지금 큰일 난 게, 내가 지금 손에 이렇게 차키 들고 있는 거 보여? 오늘 재고 할인을 할 건데, 일단 지금 내가 들고 있는 차키들이 다 손해 나는 차거든? 근데 손해는 둘째치고 이 주차장에 쫓겨나게 생겼어. 여기가 상품용 차들 주차해 놓는 곳입니다. 근데 지금 주차 자리가 모자라서 막 사이드에 대놓고 했잖아. 근데 이게 몇 달 안 팔리면 이제 주차 자리 비워줘야 돼. 새로 들어온 상품용들을 위해서 회전을 해줘야 되는데, 조금 저렴하고 오래된 차는 상관없는데 지금 봐봐봐, 이런 차 지금 빼줘야 되거든. 이거 솔직히 새 차야. 22년식이란 말이야. 이런 거 밖에 대놓고 비 맞고 막 이러면은 상품 가치가 확 떨어져요. 그러니까 차라리 지금 손해보는 거 둘째치고 빨리 주차장에서 쫓겨나기 전에 구독자분들한테 싸게 재고 할인을 하자 해서 오늘 영상을 찍습니다. 아, 민정씨 월급은 줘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제가 빨리 판매할 차 아이오닉 5입니다. 이게 지금 22년 10월 최초 등록이고 23년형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23년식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1년 된 거잖아. 완전 새 차야. 이 키로수가 23,000km. 좋은 게 롱 레인지야. 전기차는 충전하기 힘들잖아. 그래서 한 번 충전했을 때 길게 갈 수 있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거든. 근데 롱 레인지가 길잖아. 길게 갈 수 있는 차다 이 말이거든. 그리고 exclusive라서 등급도 좋아요. 옵션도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 이 차 지금 빨리 떨이 해야 돼. 일단은 이 차 지금 얼마에 팔 수 있냐면 구독자분들한테 3,550에 팔겠습니다. 이게 실제로 지금 광고 얼마에 올라가 있어?
3,640만 원.
이것도 지금 몇 번이나 가격을 엄청 떨어뜨려 놨거든. 근데도 안 팔려. 전기차 요새 인기 없거든. 그러니까 이거 지금 3,550에 빨리 팔아야 되거든. 그래서 3,550에 팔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가 옵션이 뭐가 있냐면은, 이 차가 지금 Smart Cruise Control 2 반자율주행이라고 하죠. 그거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컴포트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보조석 walk-in 스위치. 보조석 walk-in 스위치가 운전석에서 이 옆에 보조석에 누가 앉아 있잖아. 이거 이제 의자 조절해주고 할 수 있는 거거든. 그리고 뭐 트렁크 넓고 당연히 내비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 뭐 입을 댈 필요가 없어. 일단 차 한번 빼볼까? 야, 키가 이렇게 많다. 이게 다 팔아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한 3달 세워둔 거거든? 근데 중간중간에 이제 차 관리를 계속 해주긴 했는데 방전 났다. <laughs> 충전기 가지고 올게. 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내가 차를 앞으로 뺐는데 차 어때?
차 되게 시동 켤 때 되게 신비로운 소리가 나요.
전기차가 원래 그래.
근데 이거는 다른 전기차에 비해서 더 되게 것 같아요.
지금 시동 걸어놨거든? 그리고 아까 배터리 방전났었잖아. 끄면은 또 충전해야 되거든. 그래서 시동 끄면 안 돼. 소리 들어봐. 무슨 소리 나?
안 나는데?
맞지? 진짜 조용해. 자, 이 차가 막 휠부터 해서 기스도 그렇고 아무것도 없어요. 차 얼마나 깨끗해. 그리고 타이어도 내가 봤을 때 지금 거의 한 50% 남아있어. 그러니까 이런 걸 개꿀매물이라고 하거든. 자, 지금 시동이 걸려있어. 민정씨 너무 조용하지 않아?
엄청 조용한데요?
시동 안 킨 거랑 똑같지? 여기서 예를 들어 드라이브 넣어. 앞으로 가지. 후진 넣어. 뒤로 가잖아. 근데 뭐다? 시동이 지금 걸려 있는 거라는 거. 얼마나 조용하고 정숙한 거 맞지? 그리고 차 진짜 잘 만들었다는 게 실내 디자인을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고급스러움은 많이 없어. 가죽을 썼다든가 이런 게 아니고 거의 다 막 플라스틱 재질이 느껴지잖아. 이게 그냥 일반 차로 봤을 때는 신경 많이 썼네. 그리고 엄청 넓지 않아? 이 부분도?
맞아요.
맞지?
여기가.
원래 여기 막 이게 기어봉 있고 이러잖아. 그 다 여기로 넣었단 말이야. 그래서 돌리면 되는 식이야. 차선 이탈, 그 다음에 반자율주행, 옵션이 정말 괜찮다. 그리고 오토 홀드 들어가 있지. 보면 봐봐봐. 후진 넣지. 응. 카메라 나와?
네.
후방 카메라 들어오고. 차 너무 좋아. 그리고 뒷좌석은 거의 사람을 태우지도 않으셨어. 비닐 그대로 있지. 아, 막 훌륭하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 트렁크도 당연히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어. 버튼만 눌러주면 돼. 트렁크 공간 엄청 넓지 않아?
차가 조그만 거에 비해서는 이 정도면 엄청 넓은 것 같아요.
차 조그마지도 않아. 엄청 큰 차야 이게 생각보다. 조그매 보이는 거지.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24년식이랬잖아. 이게 신차가가 얼마일 것 같아?
5천?
이게 지금 신차가가 6천이야. 기본 가격 5,600에 신차가가 6,000원 나온 거고, 당연히 정부 보조금은 전기차니까 있었을 거고, 근데 할인이 없었거든. 아이오닉 인기가 많았단 말이야. 근데 봐봐, 1년에 지금 2만 킬로 정도 탔지. 근데 지금 얼마라고? 3,550. 단가가 거의 뭐 40%가 어마어마한 거지. 이거 지금 사야 돼. 이게 솔직히 왜 안 팔리는지 모르겠어. 차 어때?
솔직히 여기 제조사에서 미래지향적으로 디자인한 거 보니까 그런 미래 형식으로 만든 차이지 않을까.
그치, 전기차는 미래지향적인 차지. 내가 봤을 때 디자인 괜찮고 가격 훌륭하고, 그리고 이게 은색이 원래 우리나라에 인기 없는 색이거든? 근데 이건 은색이 아니야. 티타늄 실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색은 오히려 인기가 많아요. 진짜 그만큼 전기차에 잘 어울리는 색이라고 해야 될까? 실제로 테슬라도 그런 색이 인기 색상이고 이 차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안 팔릴 이유가 없어. 왜 안 팔리는지는 내가 이해를 못 하겠는데, 지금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아까 뭐라고 했어? 옵션 많이 들어가 있다 했지. 거의 썬루프 빼고 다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차 훌륭한 차고, 지금 구독자분들한테 빨리 주차장 쫓겨나기 전에 3,550에 판매하겠습니다. 연락 좀 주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빨리 털어내야 되는 차가 바로 이 소나타 DM8 하이브리드 차량이야. 소나타 중에서도 DM8이 인기가 좀 있는 차종은 아니야. 같은 소나타라도 맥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개구리 왕눈이 보면은 그 투투 아저씨 알아?
제가 그 세대가 아니라서.
아, 세대 차이. 나도 사실 그 세대 아닌데 좀 닮았어, 투투 아저씨랑. 그래서 디자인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인기가 많은 차는 아니란 말이야, 솔직히. 근데 이제 요즘에 하이브리드가 인기가 많잖아. 그래서 얘는 인기가 없을 수가 없겠다. 그리고 또 보면 흰 색깔 차잖아. 썬루프는 없는데 반자율 주행부터 해서 실속 있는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 이 차도 실제로 지금 시세가 그래도 한 2천 가까이 해. 근데 2천 가까이 하면 뭐하냐고. 안 팔리는데. 누가 사야 될까 이거. 요즘에 아파트들도 막 7억 8억 하잖아. 하면 뭐하냐고. 팔라고 하면 안 팔리잖아. 그러면 뭐 해야 돼? 가격을 낮춰야 될 거 아니야. 이 차가 실제로 내가 지금 1880에 팔고 있었거든? 근데 이거 그냥 딱 1800에 팔아야겠다. 이미 이제 손해거든. 여기서 주차장 쫓겨나는 순간 더 안 팔린다고. 비 맞고 먼지 쌓이고 해봐봐. 더 없어 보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빨리 팔아야 되는데 이게 1880에 여러분께 보냅니다. 이게 스펙을 말씀드리면 20년 11월 최초 등록이고 21년식이에요. 21년식에 키로수가 74,000. 연식에 비해서는 좀 많이 탔다. 근데 확실히 하이브리드 타는 분들이 어디 장거리 가고 이런 분들이 많이 타거든. 유류비 아끼려고 많이 타잖아. 그러니까 이제 하이브리드라서 키로수가 조금 있다. 이거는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뭐 반자율주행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실속 있는 옵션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게 등급도 프리미엄 패밀리거든. 그래서 등급도 괜찮은 등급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보면 타이어가 진짜 기가 막힌 게 타이어가 한 80% 남아있어. 그러니까 타이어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차거든. 그래서 보면 솜털 다 살아있고 휠에 약간씩의 기스는 있는데 전체적으로 양호하다라고 볼 수 있지. 이 차 어때 보여, 민정씨?
전 처음 봤을 때 새 차인 줄 알았어요.
광이 막 살아있는데 이게 이제 주차장 쫓겨나면 광이 없어진다고. 이 차도 근데 가격도 괜찮은 거야. 1800이면 진짜 전국 최저가야. 근데 이게 또 하자가 뭐냐면 조수석 쪽 있잖아. 앞문짝, 뒷문짝, 그리고 뒤 휀다까지 살짝 이렇게 사고가 있었어. 접촉 사고가. 뒤 휀다까지 이게 판금이 들어갔거든. 근데 뒤 휀다 판금이면 사고 이력으로 들어가. 그건 좀 아쉬운데, 근데 아무 의미 없는 사고였습니다. 정말로 훌륭하다고 볼 수 있어. 그리고 금액이 내가 봤을 때 진짜 전국 최저가야. 1880도 거의 최저가급이었거든. 근데 지금 1800에 드린다고 하면 큰일 났다. 원전이 1800이다. 지금 이거 몇 달 됐거든. 주차비에 세차 강태겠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거 들고 가시면 꿀인 매물입니다. 빠르게 문의 주세요. 빨리 팔아야지 뭐 어떡할 거고. 마지막은 이 차입니다. 바로 벤츠 GLC 차량입니다. 싹 앞으로 한번 보여줘. 차 싹 보여? 앞면부터.
네, 보여요.
솔직히 어때? 차 이쁘지?
뭐 벤츠는 <laughs> 말할 것도 없어서.
아, 그리고 차 진짜 좋아. 원래 앞전 차주분께서 여성분이셨는데 집이 좀 사셨나 봐요. 아이들 유치원, 등하원 시킬 때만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로 2019년식이고 45,000km 운행했어. 연식 대비했을 때도 키로수가 짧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사용감이 거의 없더라. 다행히 이제 애들을 태우고 했는데도 낙서하고 긁고 이런 어린 애들도 있거든. 근데 그런 게 없더라. 굉장히 괜찮은 차다. 그리고 보면 내가 항상 SUV는 사이드 스텝 중요하다고 하잖아. 전동식이든 고정식이든. 지금 보면 고정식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어. 그래서 애들 태우시는 분들도 좋고, 디자인이 훌륭하잖아. 솔직히 은색 인기 없는 차종 맞거든. 근데 이거 GLC는 은색이 좀 잘 어울리는 차야. 그래서 GLC로는 은색이 굉장히 인기 있게 잘 나가거든. 이런 건 있어. GLC 살 바에 GLE 산다 뭐 이런 느낌은 있거든. 근데 이것도 지금 신차 대비 단가를 살벌하게 후드려 맞았다. 거기에다가 3399 보여?
네.
3400이잖아. 만원 보태면. 3400에 팔고 있던 거 3330까지 판매하겠습니다. 이것도 진짜 손해가 커요. 원래 들고 올 때 3,500, 600도 잘하면 받겠다라고 들고 왔는데 벌써 지금 세 달 다 돼가거든. 다른 차는 그래도 앞에 있었지. 얘는 지금 주차장 거의 끝까지 밀려났어. 나중에 저 뒤까지 밀려났다가 밖으로 밀려난다. 야외 주차장으로 가야 돼. 그러면 얘도 또 비 맞고 눈 맞고 막 먼지 쌓이고 이러면은 머리 아프지. 실내 탔는데 어때 보여?
요거 재질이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
벤츠의 우드는 살아있지. 리얼 우드야. 내가 항상 벤츠는 아쉬운 게 있다고 말씀드리는 게 터치 안 되는 거, 이 감성, 이 조그 다이얼 이런 게 좀 아쉽긴 한데, 근데 좋아. 후방 카메라 잘 나오지. 그리고 지금 기어 변속할 때 크게 튕긴다든지 이런 거 없고, 그리고 실제로 실내 한번 봐봐봐. 뒷좌석도 뭐 기스 이런 거 보여?
없어요.
사용감도 거의 없어.
아기들이 탄 것 치곤 진짜 깨끗한 거네요.
운전석부터 해서 앞에도 흠잡을 데가 없어. 근데 이것도 왜 안 팔리냐? 나 이유를 잘 모르겠다. 어떻게 보면 알 것 같기도 해. 보면 옵션이 많은 차는 아니야. 그리고 이게 디젤이 있거든. 요즘에 디젤 좀 선호 안 하시잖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있고, 가격이 지금 많이 떨어졌는데도 사람들이 안 찾는다. 그래서 지금 3330, 뭐 솔직히 시원하게 3300 해주세요 이러면은 안 해드릴 거야. 30이라도 좀 더 해야 내가 살아남는다. 작년 11월, 10월 엄청 힘들었다고 했잖아. 그때 손해 많이 본 거 알지? 근데 지금도 장난 아니야, 분위기가. 그래서 차들이 너무 안 나가고 있다. 빨리 가격을 후드려 까서라도 판매해야 된다. 보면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잖아. 보조석에도 메모리 시트 있거든. 다 전자동으로 하고, 헤드 이런 것도 전동으로 다 하고, 여기에 버튼 두 개 중에 하나가 없지. 통풍이 없는 거야. 통풍 없어도 열선은 있다. 엉따는 있다. 엉아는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나 이런 거는 말하지 않아도 벤츠가 원체 이쁘고 감성적이기 때문에 썬루프는 없어. 이게 애기들 태우시는 분들은 오히려 썬루프를 잘 안 해. 왜냐면 안정성이 썬루프가 있다고 해서 덜 안전한 건 아닌데 아무래도 큰 사고가 나면 확실히 썬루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더 위험하단 말이야. 그래서 썬루프는 빠져 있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는 아주 훌륭하다라고 볼 만큼 뭐 괜찮은 차다. 일단 조용하니까. 디젤인데도 굉장히 조용한 편 아니야?
생각 안 했는데 되게 조용해요.
그러니까 이게 기술력인 거예요. 뭐 물론 아까 타봤던 전기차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시끄럽겠지만. 민정씨가 살래?
아, 아니요.
민정씨는 안 산다고 합니다. 사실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